내 영상 보고 싶으면 구독자가 되어라! 뾰로롱 얍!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다이소를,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한 칠만 원 정도 썼어요. 진짜 많이 썼어요. 한번 그러면은 제가 산 물품들을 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노트. 새학기다 보니까 노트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귀여운 빵노트를 샀어요. 이건 두 권이고요. 천 원이었습니다. 그리고 짜잔, 필통. 제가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펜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샀어요. 여기다 넣으려고 샀는데 다 못 넣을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샀거든요. 얘는 이천 원입니다. 그리고 짠, 물풀. 착풀이 되게 싸더라고요. 그래서 이천 원을 용량, 용량이 한 어느 정도지? 오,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을 샀습니다. 그리고 붙임, 어, 얘를 먼저 설명해드릴게요. 얘는 싹싹틱이고 얘는 인형에 묻은 때를 제거하려고 샀고 천오백 원입니다. 또 짜잔, 아까 하려고 했던 붙임머리. 얘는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 한번 다음에 써보려고요. 얘는 오천 원짜리고요. 브라운. 제 머리 색깔이랑 음, 안 맞는데? <laughs> 우선은 샀는데 어쨌든 안 맞아도 좀 써볼게요. 그리고 볼펜들을 진짜 다 가져와 볼게요. 펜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. 아, 볼펜이 아니어도 그냥 펜은 다 가져올게요. 으, 으, 이렇게 펜을 다 가져왔는데 진짜 완전 많죠. 이거는 얘는 샤프예요. 샤프 오천오백 원짜리고 얘는 볼펜, 얘는, 얘도 천오백 원, 얘는 제 보, 볼펜 천오백 원, 얘는 볼펜 이고 천 원. 얘는 진짜 많죠. 근데 천 원이야. 샤프 얘도 천오백 원, 얘는 볼펜인데 삼천 원. 헐. <laughs> 그리고 얘는 닉 볼펜. 이거 귀여워서 샀는데 천오백 원, 천오백 원이고요. 얘는 화이트 수정펜이고 천 원. 얘는 색, 채점할 수 있는 건데 이거 그냥 샀어, <laughs> 사봤습니다. 천 원이고요. 얘는 이거 많이 사시길래 사봤는데 얘는 이천 원인데 두, 두 번, 이게 두 개가 있어요. 얘도, 얘는 이천 원, 얘는, 얘는 볼펜 천오백 원. 아, 제가 이거를 두 개를 다른 줄 알고 샀는데 똑같더라고요. 아, 어쨌든 얘는 이렇게 샀고요. 얘는 샤프 천 원이고 얘도 천 원, 얘도 천 원. 얘네는 다 다른 애들이. 어? 어? Oh my god! 두 개 또 똑같아요. 아, 아, 또 똑같은 거 샀어. 막 담다 보니까 진짜. 그리고 얘네는 똑같은 건 아니고 다 다르거든요. 얘네는 이렇게 다섯 개 들어있는데 천 원을 샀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풀테이프 이천 원짜리 샀고요. 얘는 풀 세 개 들어있는데 천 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실 한번 벨인데 뜯어봤거든요. 근데 얘는 못 보여드리는 게 얼굴이 보이더라고요. 뜯어놨고 잘 되더라고요. 뒤집어서 나서 모르겠지만 어, 잡으면 안 되는구나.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벨을, 벨이 있습니다. 벨도 샀어요. 얘는 벨은 이천 원 놀려고 샀어요, 애들이랑. 그리고 그 다음은 좀 있으면은 발렌타인데이니까 이렇게 초콜릿을 담을 수 있는 거 샀습니다. 하지만 전 여기 액괴를 낼 거예요. 어, 그리고 액괴 재료, 얘도 액괴에 낼 건데 얘는, 얘도 슬라임 액괴에 낼 거예요. 얘는 영상 찍을 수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
그리고 용돈 입장. 용돈을 너무너무 많이 써서 이걸 사려고 가져왔어요. 근데 너무너무 이쁘죠? 이쁘고 샀, 이뻐서 샀습니다. 그리고 얘는 선물 봉투. 근데 얘는 좀 바닥에 깔고 하고 싶어서 샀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에 이것도 들어있습니다. 얘는 천 원. 아까 거를 설명, 설명 안 되는데 얘도 천 원이에요. 드렸나? 가물가물하네. <laughs> 얘도, 얘는 제가 한번 썼었어요. 얘 그때도 두 개 싸고 샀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한 날에 쓰고 자면은 진짜 밤이, 잠이 진짜 잘 와요. 진짜 잘합니다. 이십 분 정도 지속된다고 하는데 제가 써봤을 때는 십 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그래도 좋습니다. 얘는 처음 사보는데 얘는 얘, 얘가 진짜인 것 같은데 얘는 차, 살짝 가격이 이천 원이거든요. 얘는 조금 살짝 더 싸갖고 샀습니다. 이천 원, 천 원. 어, 얘를 한번 붙여보고 얘 그 다음 붙여보려고요. 뭐가 더 좋은지 한번 써볼게요, 얘는. 그리고 이거는 의자가 진짜 너무너무 질질 끌려갖고 짜증나는 거예요. 소리가 어, 아랫집도 피가 돼갖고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. 얘도 천 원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! 짜잔, 장갑! 얘는 멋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. S자로 샀고요. S가 제일 작아서 S로 샀습니다. 짠! 오늘 진짜 진짜 많은 다이소 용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진짜 많아요. 진짜 많이 사고 한 칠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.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 뿅!